오늘은 좀 차분하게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평소와 조금 다른 차분한 말투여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려요.
이 뭔 소리야!
안 어울리나요? 뭐 어쨌든 그럼 지금부터 닌텐도 2DS 하일리아의 방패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다음 중 하일리아의 방패는 무엇일까요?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에서 첫 번째 등장했던 이 하일리아의 방패는 링크에게 있어서 마스터 소드만큼 상징적인 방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의 오카리나에선 나무에 철판을 붙여서 만들었지만 그 이후 시리즈에서는 통쇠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언박싱 하려고 하는 이 하일리아의 방패 에디션은 젤다의 전설 황혼의 공주편의 방패를 모티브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에서도 이 하일리아의 방패는 꾸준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스터 소드 외에 이 하일리아의 방패도 링크에게는 뗄래야 떼어놓을 수 없는 하나의 상징적인 아이템이 된 거죠. 참고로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에서 하일리아의 방패는 하이랄성 지하 감옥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언박싱 해볼 제품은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는 이 젤다의 전설에 나오는 링크의 방어구죠. 하일리아의 방패, 닌텐도 2DS 하일리아의 방패 에디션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닌텐도 2DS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 에디션을 언박싱 했었죠. 그 두 번째로 이번에는 이 하일리아의 방패 에디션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기존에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이 굉장히 러블리했던 것과 비교하여 하일리아의 방패는 매트함으로 뭔가 남성적이고 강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보다시피 이 세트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세트 내용으로는 닌텐도 2DS 본체, 그리고 전용 터치펜, 메모리카드 4기가, AR카드, 시작 가이드, 그리고 이 제품은 튀어나와요 동물의 숲과 다르게 게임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공기계인 거죠. 박스는 지난번 튀동숲과 비슷하게 굉장히 심플합니다.
여기 지난번에 한번 떨어뜨렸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심스럽게 이렇게 꺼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품 자체는 방패의 디자인을 잘 표현하고 있고요. 방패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곳의 디자인을 이렇게 2DS에 잘 녹여냈습니다. 그렇게 열어보면 안에 있는 색깔도 겉면에 하일리아 방패의 색깔과 동일하게 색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2DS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동일하게 느낄 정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실버 색상으로 단순하게 되어 있고요. 역시나 아래쪽엔 카트리지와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 메모리 카드가 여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곳에는 이렇게 터치펜이 들어 있습니다. 터치펜이 들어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AR 카드하고 간단 시작 가이드. 지난번 튀동숲에 비교하면 굉장히 심플하고 별게 없는 구성인데, 소프트웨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닌텐도 자체는 이 정도 구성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닌텐도 2DS 하일리아의 방패 언박싱이었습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언제나처럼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천유TV의 천유였습니다.